오늘은 조금 다르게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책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힘겨운 세상살이 유머로 풀어나가다. 코로나19의 장기화 돌파구를 찾기 힘든 경제 불황 등은 우리의 삶을 다양한 방면에서 계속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웃어야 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가장 어두운 터널을 헤쳐나가는 데에 빛이 필요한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어두운 터널을 헤쳐나가는 데에 필요한 빛 중 하나는 웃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황인동 저자는 유머는 타이밍이자 표정이고 암기이자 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좋은 유머를 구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좋은 유머인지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해야 하며 실전 연습에도 충실해야 하고 무엇보다 스스로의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책의 표지에는 잼있는 냉장고라는 제목과 함께 냉장고를 잘 뒤지면 2주 만에 아재개그 1, 2, 3급을 취급할 수 있다고 적혀 있는데요. 그런 김에 책에 나오는 몇 가지 아재 개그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1번. 버스는 있는데 택시는 없는 것. 스타는 있는데 톱스타는 없는 것. 마네는 있는데 모네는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번 퀴즈는 동물에 관련된 퀴즈인데요. 개미들은 주로 어디에 많을까요? 그렇다면 쥐구멍에 볕들 날은 언제일까요? 첫 번째 퀴즈 정답은 버스킹, 스타킹, 마네킹. 정답은 킹입니다. 그리고 다음 퀴즈는 최근 소규모 개인 투자자에게 개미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주로 매매 수수료가 저렴한 증권가에 서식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마지막, 쥐구멍에 볕들 날은 언제일까요? 정답은 해뜰 날입니다. 해가 뜨면 볕이 들겠죠? 정답을 듣고 이게 뭐야 라면 실소를 짓거나 피식하고 실소가 새어나오진 않으셨나요? 저는 웃었습니다. 사실 아재 개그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 특유의 뻔뻔한 말투와 표정에서 매력을 느끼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루를 조금씩 웃음으로 채워나간다면 험난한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조그마한 것부터 시작하는 행복을 찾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인동 저자의 잼있는 냉장고 소개였습니다. 안녕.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